어? 우인단이 왜 이런 곳에 있지? 왠지 불안한데 뭐 하는 건지 확인해보자. 그나저나 우인단이 여긴 어떻게 온 거지? 여긴 부족이잖아. 아직 나타에 남아있는 우인단은 모두 카피타노의 부하겠지? 엄밀히 따지면 녀석들도 나타 영웅의 추종자인 셈인데. 그치만 난 아직 우인단에게 편견이 있나 봐. 여기서 만나니까 뭔가 이상해. 제대로 물어봐야겠어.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우린 돈 받고 일할 뿐이야. 불만 있으면 고용주한테 따져.
말투가 왜 저래? 근데 우인단이 누구한테 고용됐다는 거야?
이쪽은 그루도크야. 나타에서 신변을 보호해줄 사람이 필요해서 고용했어. 근데 사람 대하는 법이 서툰가 보네. 실례했어. 원래 나타의 원주민을 고용할 생각이었는데 한 제사장이 그루도크의 소대를 소개해줬어. 저들이 마침 요즘 한가하고 실력도 좋다고 하더라고. 내 조건에 딱 맞았지. 들어보니까 나타에서 우인단의 평판이 좋은 것 같더라.
그렇구나. 그나저나 너 혹시 폰타인 사람이야?
난 폰타인에서 온 몽리송이라고 해. 출판 쪽 사업을 하고 있지. 근데 너희는 설마 여행자랑 정령 동료?
우리를 알아?
금발의 여행자와 날아다니는 은색 동료라면 틀림없지. 너희가 폰타인에서 남긴 발자취만 해도 베스트셀러 시리즈로 만들 정도인데 책장수가 되어서 너희를 모르겠어?
여행자, 우리 역시 꽤 유명한가 봐.
내가 운이 좋네. 뜬금없지만 사실 방금까지도 어떻게 너희를 찾을까 고민 중이었거든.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서.
뭔가 의뢰인이 폰타인에서 나타까지 쫓아온 느낌이야. 기분이 영 별로인걸.
일이 잘 풀리면 사례는 두둑하게 할게.
그쪽으론 시원시원하네. 일단 얘기나 들어볼까?
<clears throat> 그래서 무슨 부탁인데?
너희 시틀라리라고 알지? 너희가 그 대샤먼에게 날 도와달라고 해줬으면 해.
아, 시틀라리한테 처음 보는 사람을 도와달라고 하는 건 우리라도 조금 어렵지 않나. 솔직히 시틀라리는 낯선 사람을 딱히 반기지 않아.
그건 이미 연기주인 부족민들에게 들었어. 게다가 시틀라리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금발의 여행자뿐이라는 조언까지 들었지. 너희가 도와준다면 보수를 배로 올려줄게.
하긴 혹시 시틀라리에게 무슨 부탁을 하려는 거야? 우리도 내용은 알아야지.
연기 주인의 역사와 관련된 이야기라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설명은 전문가에게 맡기자고. 부탁해, 알리에.
맡겨만 주세요. 평소엔 이런 걸 들어줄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처음 뵙겠습니다. 전 폰타인 과학원의 연구원 알리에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연구원들과 달리 저는 고고학 분야에 관심이 많아요. 덕분에 몽리송님의 팀에 합류할 수 있었죠. 두 분은 혹시 전설의 샤먼 위칠린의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지금까지 수집한 나타 역사 자료에 따르면 그녀는 200여 년 전 사람으로 색과 관련된 비술에 가장 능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녀의 행적 중에 가장 유명한 건 바로 전설의 일곱 빛깔 전쟁이죠. 그건 심연의 침공으로 인한 전쟁이었다고 해요. 참혹한 정도로 따지면 역대 나타 전쟁 중에서도 손에 꼽힐 정도죠. 신기한 건 나타는 매우 불리한 상황에서도 전세를 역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승리의 주역은 바로 위칠린이 전장에서 만들어낸 색이었죠. 그 색은 몽환적이면서도 실체가 있는 듯해 정말 신비로웠다고 해요. 위칠린은 그 색으로 화려한 미궁을 만들었고요. 매섭게 몰려오던 적들은 미궁에 갇혀 빠져나오지 못했고 위칠린의 지휘하에 아군은 여세를 몰아 반격하며 결국 승리했다고 해요.
대충 있었던 일들만 얘기하면 돼. 여행자도 시간 낭비는 별로지 않겠어? 아무튼 이 이야기가 바로 내가 나타에 온 이유야. 난 다른 나라의 역사 이야기를 수집해서 책으로 내는 걸 좋아하거든. 이런 책은 늘 잘 팔린단 말이지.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부터 다음에 출판할 이야기집에 수록하고 싶었는데 나타의 역사 자료는 그리 자세하지 않아서 내 사람들은 일곱 빛깔 전쟁이 일어났다는 증거는커녕 전쟁이 있었던 유적 위치조차 찾지 못했어. 심지어 연기주인 부족민 중 일부는 일곱 빛깔 전쟁이 그저 지어낸 전설일 뿐 진실이 아니라고 생각하더라니까. 이렇게 되면 수록하기 어렵단 말이지.
응? 그냥 책에 넣는 이야기일 뿐인데 이게 사실이라는 정확한 증거가 필요해?
내 시리즈의 가장 큰 셀링 포인트는 바로 진짜 역사의 복원이야. 그러니 당연히 고증이 필요하지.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야. 연기주인 부족은 역사를 기록하는 습관이 있다고 들어서 그들의 역사 자료를 들여다볼 생각이었어. 근데 그 흑요석 재단인가 뭔가는 못 들어가게 하고 신청하고 한참 기다려서 얻은 건 그냥 평범한 두루마리뿐인데 이걸로 뭘 연구하겠어? 어? 자기네 역사를 홍보해주겠다는 건데 말이야.
제가 연구한 바로는 연기주인 부족민들은 두루마리로 역사를 기록하고 그걸 성물처럼 여긴다고 해요. 당연히 외부인에게는 쉽게 보여주지 않겠죠. 다만 그 두루마리에 담긴 정보가 엄청 많다고 하는데 그걸 자세히 연구할 수만 있다면...
알리에, 이미 끝난 얘기 아니었어? 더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굳이 시간 낭비할 거 없다니까.
더 좋은 방법? 설마...
너희도 알다시피 시틀라리는 200년을 넘게 산 대샤먼이잖아. 분명 일곱 빛깔 전쟁을 직접 겪었을 거야. 시틀라리가 고문만 맡아주면 역사 자료가 뭐 필요하겠어.
그렇구나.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보수를 2배 더 올려도 괜찮아.
우리가 도와주기 싫은 게 아니라... 아, 맞다! 전에 연기주인 족장이 부탁한 일이 위칠린이랑 연관이 깊었지? 이 일곱 빛깔 전쟁 뒤에 우리가 찾으려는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려나? 도와줄 순 있는데 대신 시틀라리와의 소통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맡겨줬으면 해.
물론이지.
여기가 그 대샤먼이 사는 곳이야? 뭐가 이리 외졌어? 설마 그 부족민이 거짓말한 건 아니겠지?
시틀라리라면 이런 곳에 사는 것도 이상하지 않지.
벽의 그래피티는 대샤먼의 작품인가요? 어쩌면 부족 문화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군요. 이걸 베껴 놓는다면...
알리에, 중요한 일부터 처리하자고. 전에 말한 대로 두 사람이 협상하는 동안 우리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응, 문을 두드려보자. <laughs> 숙취에 시달리고 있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시틀라리, 집에 있어? 여행자랑 부탁할 일이 있어서 왔는데. 답이 없네. 설마 집에 없나? 아, 흑요석 할머니, 집에 있어?
꼬맹이, 나에게 도전하려면 미리 예약을... 어? 여행자?
타이밍이 안 좋았던 모양이네.
응, 아직 거기 있어? 이제 들어와도 돼. 들어와.
다행히 거절당한 건 아니었나 봐. 응, 여기가 바로 시틀라리가 사는 곳이구나.
바로 수습 안 될 거 아니까 놀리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 이 할머니는 연기주인의 대샤먼이야. 따분한 집안일 따위엔 관심 없어? 항상 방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사람들은 보통 라이트노벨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는 법이거든? 그리고 난 세상 일을 꿰뚫어봐서 거칠에 관심이 없는 거지 집순이가 아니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엄청 신경 쓰이나 본데?
아참, 전에 술법으로 일부 감각을 공유해줬을 때 생긴 부작용 말이야. 지금은 다 사라진 거야? 대샤먼으로서 책임감 있게 한 번 더 확인해봐야겠어.
속마음이 들렸던 거? 아니야, 아니야. 벌써 한참 전 일인데 뭘 신경 쓰고 그래.
그럼 난 왜 갑자기 여행자의 속마음이 들리는 거지?
뭐?
그러니까 지금도 들린다고! 시끄러워. 내가 알아서 처리할 거야. 치, 전엔 네가 내 속마음을 듣더니 이번엔 나한테 네 속마음이 들리잖아. 고작 감각을 공유하는 술법일 뿐인데 대체 무슨 체질이길래 이렇게 복잡한 부작용이 생기는 거야? 에이, 모르겠다. 일단 무슨 일로 찾아왔는지나 얘기해봐.
아, 그게 말이지. 네가 고문을 맡아줬으면 한다는 의뢰를 받아서 말이야. 나타 역사와 관련된 일을 조사하고 싶대.
나타를 구한 영웅을 통해 부탁해오다니. 이 할머니가 귀찮은 일을 질색한다는 걸 잘 아는 모양이네.
게다가 보수도 꽤 짭짤하다고.
응, 싫어. 나 바빠.
아무리 봐도 안 바빠 보이는데. 에휴, 역시 우리 정도 사이로 모르는 사람의 일을 부탁하긴 무리였나 봐.
네 부탁?
응! 얼마 전에 연기 주인을 도와 역사적 사건을 기록한 특수 두루마리를 만들라는 아주 신성한 사명을 받았거든.
뭐? 이번에 선택된 게 너였어?
우리도 처음에 많이 놀랐어. 아무래도 두루마리 같은 건 만들 줄 모르니까. 하지만 비람족장의 도움 덕에 진척이 조금 있었어. 결국 성공하진 못했지만 적어도 이런 두루마리를 만드는데 아주 특별한 색이 관건이라는 건 알아. 저 사람들이 조사하려는 역사 사건도 색이랑 관련이 있어. 만약 시틀라리가 나서준다면 우리에게도 도움이 될 거야. 또 저런 표정이네. 내 설명이 부족했나?
이걸 급전개라고 해야 하나, 복선 회수라고 해야 하나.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 역시 안 되는 거야?
신중하게 생각해볼게.
될 것 같은데?
이봐! 아직 안 끝났어? 되는 건지 마는 건지 확실히!
으이, 소통은 우리에게 맡긴다고 했잖아!
시틀라리.
그루도크, 돈을 받았으면 고용주와 같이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할 거 아니야. 물러나.
알겠다고.
이게 몇백 살이나 된 대샤먼이라니. 에이, 소란을 피워 죄송합니다. 임시로 고용한 자다 보니 통제가 잘 안 되네요.
휴, 시틀라리가 손을 쓰는 상황까지 안 가서 다행이야.
기왕 나오신 만큼 저희와 이야기를 나눠보심이.
흑요석 할머니가 어떤 사람인지도 안 알아봤어? 내가 너희 쇼에 넘어갈 것 같니?
그건
애초에 너랑 얘기하러 나온 거 아니거든. 방금 중요한 결정을 하려던 참이었는데 네 부하가 방해했다고. 똑똑히 말하는데 한 번만 더 그래봐. 공포소설에 나오는 것보다 더 끔찍하게 만들어줄 테다.
우와.
여행자, 들어가서 마저 얘기하자.
역시 명불허전의 흑요석 할머니군요. 제가 무례했습니다. 다만 일곱 빛깔 전쟁조차 관심을 끌지 못할 줄은 몰랐네요.
일곱 빛깔 전쟁을 조사하고 싶은 거야?
여행자가 아직 설명해주지 않았나 보군요. 사실 시틀라리님이 나오실 거라 여긴 건 여행자가 도와준 것도 있지만 당신도 이 사건을 중요하게 여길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위칠린이라는 대샤먼과 친구셨다고 들었는데 그만큼 그분에 대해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만일 제가 일곱 빛깔 전쟁과 연관된 논쟁들을 잠재우고 그 사실성을 입증한다면 이를 제 책에 수록해 온 티바트에 이 전설을 알릴 수 있겠죠. 오랜 친구의 빛나는 업적이 당신을 통해 다시금 세상에 알려지는 것도 미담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가 사명을 완수하고 싶다면야. 그래, 알았어. 일단 조사를 도와줄게.
이거 정말 영광이...
흥, 너한테 고용될 생각은 없어. 난 여행자를 돕는 거고 너희는 옆에서 콩고물이나 주워먹는 거야.
그래도 드디어 승낙해줬네.
내가 언제 너한테 매정하게 군 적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 원래도 여행자와 협력할 생각이었으니까요. 혹시 일곱 빛깔 전쟁을 직접 겪으셨나요? 전쟁 유적지는 어디에 있죠? 지금도 그 전쟁이 일어났다는 걸 증명할 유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시끄러워.
그...
아니, 모르고 몰라.
아,
위칠링과 같은 세대에 살긴 했지만 그렇다고 내가 위칠링과 관련된 모든 일을 겪었다는 건 아니야. 난 조금 오래 살았다 뿐이지 역사책이 아니라고. 조사 방향은 너희가 알아서 정해. 내가 아는 게 있다면 질문에 답은 해줄 테니까.
그것도 좋네요. 일곱 빛깔 전쟁을 직접 겪진 않으셨지만 같은 세대를 살아오셨으니 분명 유용한 의견일 겁니다. 알리에, 생각해둔 조사 방향이 뭐지?
제 계획이요? 전에 알아보니 연기 주인 내부에 역사 기록을 전담하는 사람이 있다더군요. 그쪽에 먼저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그쪽 방향으로 조사를 진행하자고. 여행자, 우리 정식으로 협력하자. 네가 있어야만 이 대샤먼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야.